친애하는 형제님들, 오늘은 용서와 화해에 관한 성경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의 기초로 삼을 본문은 마태복음 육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너희가 사람들의 과실을 용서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의 과실을 용서하시되, 너희가 사람들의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아버지께서도 너희 과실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이 본문은 우리에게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을 가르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을 받아들이고 이를 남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하십니다. 이것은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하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남을 용서하는 것에도 관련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의 과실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은혜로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이 은혜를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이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나 용서와 화해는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우리가 상처받았을 때 남을 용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우리가 이 세상에서 겪는 시련과 고난의 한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남을 사랑하는 삶을 이루게 됩니다. 용서와 화해를 통해 우리는 서로 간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로 인해 인간 관계의 긴장과 분쟁을 해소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용서와 화해의 과정을 통해 우리는 자신의 삶에서 성장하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더 깊게 이해하게 됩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기억하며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실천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이 사랑을 나누어 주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상처받았을 때 용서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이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참된 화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고 용서하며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삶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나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남을 용서함으로써 자신의 마음을 치유하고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서하지 못한 상처는 우리 마음을 더럽히고 영혼의 독이 되어 우리의 삶을 해치게 됩니다. 용서와 화해를 통해 우리는 마음의 평화와 기쁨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용서와 화해의 삶은 우리의 가정, 교회, 그리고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에게 용서와 사랑을 베풀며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 세상에 드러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부터 우리는 용서와 화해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이를 실천해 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상처와 원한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받아들이며 이를 남에게 나누어 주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며 하나님이 우리 모두를 이러한 용서와 화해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라며 우리의 마음과 행동이 서로에게 사랑과 용서를 베풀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기도합시다. 아멘.